이 동네 이름이 밤골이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밤골은 밤나무가 많은 골짜기라고 해서 밤골이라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동네의 시작은 이 교회 위편에서부터 이 아래 동네까지 쭉 내려가고 지금 산장 아파트가 세워진 그 동네들을 모두 포함해서 밤골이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지금은 철거로 인해서 통행이 어려워졌지만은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된 동기는 이 마을로 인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에요. 제가 이 동네에 이사 오지 않았다면 또 그리고 이 동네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을 아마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을과 이 마을에 사는 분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마침내 신학교를 가야 될 소명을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게 될 때 저의 마음은 마치 달리기를 시작하려고 출발선 앞에 있는 운동선수처럼 그런 마음가짐을 가졌습니다. 내가 이 신학교 삼 년 동안 열심히 달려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빨리 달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거기에 섰었거든요. 그렇게 신학교 입학하면서부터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교회 사역의 여러 부분들을 이렇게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최고의 사역의 기회였다고 봅니다. 너무나도 행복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아침에 새벽 기도를 하고 나면 제 마음속에 온갖 사역에 대한 그 계획들과 그런 그 행동들이 저를 이렇게 사로잡았습니다. 그때 제가 지녔던 한 가지 중심은 뭐였냐면 나는 갈릴리 예수처럼 사역한다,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길을 걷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매일매일 그 자리에 임했던 거죠. 그래서 더 어려운 이웃을 찾아서 나서야만 했고 또 그들을 가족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이 그렇게 섬기도록 했습니다. 그때 만났던 대부분의 그 어르신들은 교회에서 함께 믿음 생활을 하다가 다 천국에 입성해 계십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 정말 돌봄이 필요했던 아이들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함께 지냈던 그 순간들은 소중한 복음의 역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예수의 이름으로 낫게 한 것에 대해서 말할 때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유대인이 너희가 죽였지만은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구원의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복을 받기 위해서는 회개하고 악함을 버려야 된다고 지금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의 설교가 여기까지 이르게 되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또 그리고 정치 지도자들이었던 사두개인들이 직접적으로 반대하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을 가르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는 부활한 게 아니라고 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까지 가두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믿은 사람이, 이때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믿은 사람이 오천 명이나 됐다고 그랬어요. 정말 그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그렇게 믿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 이후의 장면들을 보면 사실 오천 명이 믿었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사건이잖아요. 사도들의 분명한 가르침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음 날 모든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사도들을 신문합니다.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느냐는 거예요. 이 같은 상황에 이르게 되면 사람들은 좀 주저하게 되죠. 두려워하게 되잖아요. 어제 믿겠다고 했었던 그 오천 명, 자신들이 믿음에 있다는 것을 증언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도 나서지 않는 거예요. 정말 확신하는 그런 믿음의 중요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직 믿는 것을 증거해야 되는 것은 결국 사도들 뿐이에요. 그들이 그들의 믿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들에게 응답합니다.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그러니까 지도자들, 당시 어른들을 지칭하면서 그들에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그자가 고침받은 것에 대하여, 다시 말해서 그가 그 고통 가운데서 구원받은 것에 대하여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층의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고 또 그리고 무명의 지도자처럼 그렇게 사역을 하다가 비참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이가 건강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예수님의 사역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에 걸맞는 행동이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사람들은 무시하고 별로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대한 믿음의 역사는 놀라웠던 거죠. 그들은 베드로를 통해서 병고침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지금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 사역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나사렛 출신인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믿는 믿음의 역사가 이렇게 고침받게 한 거 아니냐, 이것을 지금 되묻고 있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 수 없는 이름이었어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 이름의 능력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 이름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믿음의 최고의 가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 외에는 자기들을 지켜줄 수 있는 어떤 믿음의 방어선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오직 이 예수의 이름, 이것만 자기들이 내세울 뿐이고 그것만을 강조할 뿐이었잖아요. 그들이 살아가는 이유도 또 그들이 사역하는 이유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은 그 이름의 도구였지 자신들의 사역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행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자의 치유의 역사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사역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존재는 건축자의 그 집을 지을 때 돌을 쌓아뒀는데 버린 돌이 도리어 가장 요긴하게 쓰임같이 집 모퉁이의 돌이 된 것처럼 됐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버린 돌처럼 되셨으나 모퉁이 돌로 쓰임받은 그 예수님의 사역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퉁이 돌이 되기를 원해요. 중요한 역할, 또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자리, 그리고 가장 인정받는 그런 역할들을 원해요. 모퉁이 돌, 늘 보여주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 방식과는 사실 정반대로 가려고 하는 거죠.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지는 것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의 삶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사랑이 넘치게 되는 거죠. 그냥 사랑이 넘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런 사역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나 교인들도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에 쉽게 동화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 세상 사람들의 어떤 관심과 유행을 따르는 것에 자꾸 익숙해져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정적이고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것에 만족해요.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교회로 우리가 따라가게 된다면 그냥 세상 속의 한 집단으로 그냥 우리의 모습은 변질하고 말 것입니다. 또 각자 도생이라고 하는 구호처럼 자신을 위한 삶으로 그렇게 계속 집중하다 보면 우리의 교회는 주님의 교회 모습을 잃어버릴 거예요. 껍데기는 교회지만 내용은 그렇지 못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그 믿음의 근거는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라는 거예요. 보잘것없고 사람들의 관심조차 희미해져가는 갈릴리 예수의 행적을 되새겨가면서 그분을 뒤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 그것은 그분을 따른다는 거거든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을 따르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다, 그냥 그분의 사역을 그냥 그렇게 소개할 수 있다, 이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아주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다른 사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오직 예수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이 같은 구원의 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받을 뿐이라는 거죠. 여러분에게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하는 이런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이처럼 우리는 복음의 핵심에 더 집중하고 거기에 우리의 믿음의 생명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전통이나 교리적인 논쟁을 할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더 힘을 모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욱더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날마다 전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회 상이에요. 또 주님이 이 땅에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설교를 잘하기로 소문난 크리스토톰이라고 하는 교부가 있었어요. 초대교회 지도자입니다. 어느 날 로마 황제가 그를 불렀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도 좋지만 오직 예수만이 구원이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럴 때 크리스토톰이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얘기를 하지 않는다면 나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자 황제가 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기어이 내 명령을 거역한다면 너는 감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러자 나는 감옥에 백 번 들어간다 할지라도 이 복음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결국 크리스토톰은 독방에 갇히게 됐죠. 황제의 신하들이 황제를 찾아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크리스토톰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독방에 넣어놨더니 혼자 기도하고 혼자 마음껏 성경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러는데 그가 더 좋아할 일들을 어떻게 황제께서 그에게 허락하셨습니까? 그때 황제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거기에 넣는 것이 맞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금 명령을 내리기를 흉악범에 가득한 곳에다 그를 넣어라.
그랬더니 또 신하들이 말하기를, 황제님, 그러면 더 큰일 납니다. 흉악범이 모두 예수 믿고 그 감옥을 다 바꾸게 될 것입니다. 그랬더니 황제가 화가 딱 나니까 그럼 그의 목을 잘라버려라, 죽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신하들이 더 말하기를 더 큰 소리로 더 큰 일이 나는 것입니다. 크리스토 한 사람의 그 지도자를 순교를 시키게 되면 온 시민들이, 이 로마의 시민들이 다 예수님 앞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순교는 저들의 영광입니다. 왜 저들에게 그런 영광을 주려고 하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돈 보따리를 하나씩 안겨주면 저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타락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자만하게 될 것입니다. 방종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토톰에게도 돈 보따리를 줘서 내보내게 됩니다. 그 돈 보따리를, 커다란 돈 보따리를 메고 나온 그 크리스토톰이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교회에 가서 그 돈 보따리를 내려놓고 그리고 맨손으로 전도자의 길을 떠났다는 그런 얘기예요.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였어요. 오늘 우리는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담대하게 외쳤던 사도들의 그 믿음을 사실 우리는 회복해야 돼요. 잃어버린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 아주 단호한 용기가 있었거든요. 이것이 복음이냐, 이것이 복음이 아니냐, 복음대로 사는 것이 무엇이냐, 복음의 길은 뭐 어떻게 걸어가야 되느냐, 이 길을 그들은 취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이들이 우리에게 넘겨준 그 피 묻고 위대한 복음의 그 역사를 잃어버린 거죠. 복음의 능력과 권세를 확신하지 못해서 우리의 믿음은 자꾸자꾸 나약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다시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었잖아요. 다시 한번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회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인 것을, 진리인 것을, 생명인 것을 우리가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있죠. 궁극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숙해져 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의 모습에서 더 내용의, 믿음의 내용의 깊이가 더 깊어져야 되고 복음의 내용이 더 풍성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그런 풍성함이 우리에게 경험될 수 없거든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 확신은 구호나 선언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내용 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 속으로 우리가 조용히 흘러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복음의 역사가. 사람들은 자신들의 믿음에 대해서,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또 자신들이 한 선행에 대해서 변호하거나 나타내기를 좋아해요. 그 이유는 내가 이렇게 예수 잘 믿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믿고 있는 예수가 그렇다는 것을 소, 소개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 사도들의 행적을 통해서 깨닫는 교훈은 달랐습니다. 다른 방향이에요. 그들은 자신이 그냥 믿는 바대로 행동했어요. 그것을 무슨 뭐 소개하거나 선전하거나 변호하거나 이런 얘기가 없었어요. 그냥 그것을 도전받을 때 그들은 더 줄기차게 그 믿음의 고백을 더 확고하게 했던 거예요. 세상과 교회 예전엔 좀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믿는 사람들은 좀 뭔가 다른가? 또 그리고 믿는 사람들의 모습은 좀 멀찍이 보면 좀 뭔가 새로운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제는 교회와 세상이 그냥 거의 밀접한 관계 속에 붙어 있어요. 다 들여다보고 있고, 예전에는 교회가 세상을 염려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세상이 교회를 보면서 아, 교회가 왜 저럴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믿는 자로서 내 마음을 감추고 싶어도 그냥 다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진실한 마음을, 믿음을 가졌는지는 다른 사람들도 쉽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가 비춰지고 보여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확고하지 않으면, 분명하지 않으면 세상에 밝혀지는, 밟혀지는 그런 소금처럼 맛을 잃은 그런 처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제 교회력으로는 성령 강림주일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정말 성령의 인도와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우린 진정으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를 예수의 이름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살게 하는 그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간구해야 되는, 성령 충만하기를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예수님의 이름만을 의지하며 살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권하신 거예요. 다른 이름을 의지하지 않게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이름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세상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이단들, 뭐 정명석이든 아니면 뭐 신천지든 하나님의 교회들, 그들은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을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면 저 나름대로 그들은 뭔가 색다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또 영적인 결핍을 느끼는 사람들이 거기에 따라가는 것 같아요. 복음에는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냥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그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냥 믿고 그냥 따르면 되는 거예요. 이단들은 자신들을 교주를 따르게 하잖아요. 신격화해가지고 교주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믿게 하잖아요. 그들은 거짓된 신념 체계가 그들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한번 거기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것이 다 그렇게 뭐랄까 정상적인 것으로 보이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의 믿음이 정말 순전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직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서 계속 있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고 주님을 어떻게 따를 것인지 항상 살펴야 돼요. 오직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지금 따르고 있는가? 그 이름의 능력이 내게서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 그 이름의 능력으로 내가 오늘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점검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저희에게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을 의지하도록 우리에게 다시 한번 그 분명한 말씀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정말 많은 영혼들에게 단호하고 분명하게 그 이름의 그 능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이름을 분명히 고백하면서 그 이름의 능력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도록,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 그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해주옵소서. 너무나도 세상은 우리를 흔들어 놓고 있고 또 우리를 변질시키려고 하고 있고 또 우리의 삶의 그 자리를 엉뚱한 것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자리를 다시금 그 잡아야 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우리의 영혼의 닻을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그 믿음으로 충만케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